소중하고 귀한 마음으로 준비한 달마의 혼과 정신이 담긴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신비로운 달마의 깨달음을 담아 그린 달마도 작품. 순금 이십사 케이 후광으로 더욱 고급스럽게 황금색 고급 액자에 담아 보내드리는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여기에 한국미술대전 대상, 경기도지사 표창, 여주 도자기조합 이사장을 지낸 태광 박수재 작가가 직접 일일이 빚은 백자 도자기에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후광을 입힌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한 점 더. 한국예술문화원에서 주관하는 특별한 행사, 달마의 혼과 정신이 담긴 작품 두 점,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와 도자기 통병 중 선택만 하세요. 오늘이 바로 명품 달마도를 소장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가족의 건강과 행복, 하는 일 잘 되고 무탈하기를 바라는 마음, 매일 그것 하나만을 간절히 바라는 것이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오늘 황금 달마도와 황금 달마도 도자기를 준비했습니다. 달마도를 고르실 때 얼굴과 전신의 기운을 잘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힘차고 건장한 달마의 기운이 느껴지면서 마음을 깨끗하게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대단한 선화입니다. 힘차게 그려진 선화에 황금색채 단 하나만 입혀 눈에 탁 들어오는 고급스러움을 지녔죠. 박수재 작가의 낙관도 꼭 확인하시기를 바라며 후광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급 금장 보증서도 챙겨드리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참선의 의미를 담아 수행으로 그려지는 귀한 달마도. 달마의 혼과 정신을 고스란히.
평생 백자를 만들어 발표하고 전시해온 제 평생의 혼을 담은 작품입니다. 이번에 한국예술문화원과 함께 제 작품을 전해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달마도 항아리의 작품과 함께 가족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집안 거실에도 한 점, 안방에도 한 점, 사업장에도 한 점, 우리 아이 공부방에도 한 점. 마치 고급 갤러리를 연상하듯 달마도 한 점을 걸거나 장식해보세요. 잠깐! 달마도와 늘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달마 카드를 무려 두 장 더! 지갑에, 가방에, 안주머니에 늘 지니고 다니세요.
우리 아들이 가게를 하나 새로 냈는데 아, 달마도로 한 점 걸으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한국예술문화원에서 주관하는 특별 행사기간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한 점, 한 달 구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한 점, 한 달 십육만 육천 원.
특별하고 귀한 사은품 달마카드 원 플러스 원 두 장을 무료로 증정. 주문 후 작품을 직접 제작하여 후광 순금 이십사 케이 보증서가 들어있는 고급 금장 작품 보증서도 함께 고급 오동나무 박스에 포장해 댁까지 정성스럽게 배송해드립니다. 지금 함께하세요.
맑고 밝은 기운이 느껴지는 황금 달마도, 빛나는 순금 이십사 케이의 후광 덕분에 더더욱 그 가치가 느껴지는데요. 특히나 그냥 얼굴만 담긴 달마도와는 달리 달마께서 갈대 이파리 하나를 타고 강을 건너시는 일위도강의 한 장면을 담아내서 더욱 멋진 풍채와 위상이 느껴집니다. 수많은 개인전과 초대전, 수상 이력, 명성이 자자한 박수재 작가의 작품. 한국예술문화원이 주관하는 이번 행사에서 정말 좋은 가격에 한 점 꼭 들으시길 바랍니다.
소중하고 귀한 마음으로 준비한 달마의 혼과 정신이 담긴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신비로운 달마의 깨달음을 담아 그린 달마도 작품. 순금 이십사 케이 후광으로 더욱 고급스럽게 황금색 고급 액자에 담아 보내드리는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여기에 한국미술대전 대상, 경기도지사 표창, 여주 도자기조합 이사장을 지낸 태광 박수재 작가가 직접 일일이 빚은 백자 도자기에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후광을 입힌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한 점 더. 달마의 혼과 정신이 담긴 작품 두 점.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와 도자기 통병 중 선택만 하세요. 오늘이 바로 명품 달마도를 소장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가족 모두 함께하는 거실에, 매일 주무시는 안방에, 학업에 열중하는 분의 공부방에도, 사업장에도 한 점. 달마의 얼굴, 지팡이, 도포, 주머니, 발까지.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한국예술문화원에서 주관하는 특별 행사기간 황금 달마도 도자기 액자 한 점, 한 달 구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황금 달마도 도자기 통병 한 점, 한 달 십육만 육천 원. 특별하고 귀한 사은품 달마카드 원 플러스 원 두 장을 무료로 증정. 주문 후 작품을 직접 제작하여 후광 순금 이십사 케이 보증서가 들어있는 고급 금장 작품 보증서도 함께 고급 오동나무 박스에 포장해 댁까지 정성스럽게 배송해드립니다. 지금 함께하세요.